안녕하세요. 시바녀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동방신기 멤버 유노윤호가 최근 방역 지침 위반과 관련해 다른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그 의혹에 대해 3월 13일 0시에 유노윤호의 소속사 처음 방문한 가게 여성 직원 동석은 no라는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이 기사의 보도에 따르면 SM엔터테인먼트는 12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윤호가 방역 지침을 지키지 않은 것은 명백한 잘못이며 스스로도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방역 지침을 어긴 것 이외의 다른 잘못은 결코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고민 상담을 하고 싶다는 친구의 연락을 받고 친구가 오라는 장소로 갔을 뿐이고 그날 처음 방문한 곳이었다며 친구들끼리만 시간을 보냈고 여성 종업원이 동석한 사실 역시 전혀 없다고 해명했다. 마지막으로 잘못된 행동에 대한 질책과 벌은 달게 받지만 근거 없는 추측은 삼가해 주셨으면 간절히 부탁드립니다고 전했다. 이 기사의 일본인 댓글을 보겠습니다. SM의 공식 발표와 처음에 보도된 내용이 너무 달라서 위화감을 느낍니다. 불법적인 가게라든지 여자 동석, 도주했다는 등 사실과 다르다면 정정해 주었으면 합니다. 차마 윤호가 도주한다고는 생각할 수 없고 오해받는 것도 싫기 때문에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왜곡하지 말고 사실을 보도해 주었으면 합니다. 이날 12일 한국 MBC의 메인 뉴스 프로그램 뉴스데스크에서는 윤호가 방역 지침을 위반한 당시 유흥술 가게의 지인 3명과 체류하고 여성 종업원과 함께 한밤중까지 회식을 했다고 독자적으로 보도했다. 완전 부정의 사무실과 윤호 쪽, 프로그램 측과 어느 쪽이든 완전히 거짓말을 하고 있다. 그 거짓말하는 분은 완전히 끝이겠군요. 여자 동석 안 했다고 공식적으로 말해도 불법 유흥업소에 있었다는 거지? 왠지 유아 소리 나는 기분. 본인은 모르는 게 정말이라도 친구는 확실히 불법 유흥업소라는 것을 알고 호출하고 있는 거죠. 이거 친구 소행 의심, 그런 사람 알고 있으면 교우관계 위험하지 않아? 기획사 코멘트가 사실이라면 좋겠지만 한국 연예계는 불편한 것은 일단 부정하는 패턴이 많으니까. 그리고 나중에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증거가 나와 오락가락 끝은 결국 사실이라고 인정하는 전개도 여러 번 보아왔으니 이제 무엇이 진실이고 누구의 말이라면 믿을 수 있는지 알 수 없게 된다. 단속 당시 현장에는 여종업원이 아니라 직불을 위해 관리자들이 있었을 뿐이다. 그렇게 절묘한 타이밍에 경찰이 왔다고? 관리자라든가의 성별은? 그런 곳을 바보 취급하면 의심만 강해질 뿐이라고 생각하지만 누구와 함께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시국에 서울에서 한밤중 영업하는 곳은 선량한 시민이라면 피하는 가게, 거기 있었던 게 확실해? 동방신기 꽤 좋아했었어. 윤호 형은 우등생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 스스로도 거기서 못 벗어난 거 아니야? 남자니까 놀고 싶을 때도 있을 테고 그 부분은 알 수 있어. 하지만 호출 장소가 너무 나쁘네. 미리 알고 있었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가게인지는 보면 알 수 있을 것이다. 거기서 얘기한 것뿐이라는 구차한 변명, 오해하지 말라고 하는 편이 무리겠죠. 아쉽습니다. 이 가게 작년 말에 적발되어서 기사 있음. 이름을 바꿔서 영업하고 있고 경찰은 주목하고 있었구나. 회원제라서 회원이 아니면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그리고 이번에 우연히 적발하러 갔더니 윤호가 있었다. 경찰도 깜짝 놀랄지는 모르겠지만 팬으로서는 믿고 싶겠지만 SM의 반박은 이야.